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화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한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사순절 절기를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40일 새벽 기도하니까 엄청 오랫동안 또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런 숫자였지요. 그런데 어느새 이제 17일밖에 남겨두지 않았습니다. 두 주 정도 후에면 부활절을 맞이하죠. 그때까지 우리가 끝까지 마음을 굳게 하시고 경건 연습, 경건 훈련에 개인적으로 수고하고 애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10절, 흔히 칠병이어라고 하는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이 말씀은 오병이어와 같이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잔치를 베푸는 내용이죠. 배고픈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데 오병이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였는데 오늘은 2개가 더 많죠.
칠병이어라고 그렇게 오병이어와 견주어서 제목을 붙이면 칠병이어가 되겠습니다. 생선 두어 마리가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7절에 보시면 생선 두어 마리가 있다라고 하죠. 떡은 6절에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그러니까 7개와 2마리. 그런데 우리가 먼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흡사 5개와 7개, 그 2개 차이 똑같은 내용이라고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 두 번씩이나 반복을 할까? 무엇이 다를까? 한번 생각을 해 봐야 되겠죠. 오병이어는 유대인들에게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는 땅에서 했다고 하면, 오늘 이 칠병이어라고 하는 말씀은 이방 땅에서, 이방 지역에서 베푸시는 천국 잔치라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웬고하니 두로 시돈 땅을 지나서 수로보니게 여인을 고치는 이야기 전부 이방 지역에서 일어난 이야기죠. 그러니 이 칠병이어는 그 자기 잃어버린 이스라엘 사람들 또는 하나님 백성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아닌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고 이렇게 이방인으로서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똑같이 큰 은혜를 베푸시고 구원 잔치를 베푸시는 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 사용되는 표현들을 보면 멀리서 온 사람들, 광주리, 이런 표현들이 이방 사람들임을 암시하고 있고, 또 두로와 시돈, 수로보니게 이런 이방 사역을 할 때 그때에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었다 1절에 얘기를 하니까요. 또 전체적인 내용이 이방 사람들에게 베푸는 잔치라 하는 표현들 여러 가지가 숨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한번 생각할 것은 예수님이 과연 어떤 분이실까요? 자기 백성뿐만 아니라 모두 하나님의 나라 사람들이겠습니다만 사람 취급받지 못하고 이방인이라고 사람들로부터 홀대를 당하고 또 사람 취급당하지도 못하는 또 예수님 스스로도 자녀에게 줄 떡은 있지만 개에게는 줄 떡이 없다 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개들도 자녀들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했잖아요. 수로보니게 여인이. 그렇게 할 때 예수님께서 그 믿음을 귀하게 보시고 병을 고쳐주지 않았습니까? 이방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은 우리 인간들 생각처럼 이렇게 제쳐놓거나 멀리하거나 따돌리거나 이렇게 사람 취급하지 않는 그런 대우를 하지 않고 똑같이 그들에게도 불쌍히 여기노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2절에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 사람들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푸시며 목자 없는 양 같은 그런 딱한 처지를 예수님은 눈여겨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에게 베푸시는 마치 오병이어와 같은 이 칠병이어는 그들에게도 천국을 맛보게 하시고 천국의 잔치를 베풀어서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은혜 안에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은혜의 나라 안에 천국 안에 살기를 바라시고 더 고치시고 사랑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예수님인 것을 깊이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예수님처럼 이방인들도 긍휼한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보게 하시고 또 그들에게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며 다 같이 지구촌을 이루어가고 또 벽이 없이 또 전쟁이 없이 하나님 안에서 한 나라가 되는 은혜가 우리 주변에 이 땅에 이루어지게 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할 사람은 이 땅에 한 사람도 없지 않겠습니까? 그 사실을 알고 우리가 이 땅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도 늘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예수님은 은혜가 흘러가기를 바라신다. 첫 번째 대목과 비슷하겠습니다만 그런 예수님의 마음, 이방인도 긍휼히 여기는 마음 때문에 제자들에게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또 마음으로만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를 나누어 주는 통로로 이렇게 기여하기를 바라시는 예수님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잔치의 주인공 또 베푸는 사람 예수님이지만 실제로는 제자들이 그 잔치에서 귀한 중한 역할을 담당하는 것을 감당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늘 말씀드리지만 예수님께서 그냥 만나를 하늘에서 내리듯이 짠 한번 말씀하시면 만나가 주렁주렁 하늘에 공중에 매달리든지 땅에 이렇게 널브러져 있든지 쉽게 주워 먹을 수 있는, 누구든지 주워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배를 허기를 채울 수 있는, 그렇게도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굳이 그 긍휼히 여기노라 하시고는 제자들을 쳐다보는 거예요. 제자들 얼굴을 보시죠. 뭐라고 합니까? 이 사람들 멀리서 왔고 보낼 수도 없고 가다가 죽게 생겼다 하면서 제자들 마음을 떠보는 거죠. 그리고 너희에게 뭐 있느냐 이렇게 물어요. 예수님 손에서, 예수님 주머니에서 꺼내서 주지 않고 너희들 가지고 있는 거 뭐냐, 네 거 내놔라 이런 얘기잖아요. 너희들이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거 내놔라 이런 얘기잖아요. 그 말씀은 그 뒤에 계속하면 그거 나누어 주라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라 하는 말씀입니다. 은혜가 세상으로 흘러나가는 이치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바라시는 것은 은혜를 누리며 행복하게 사는 제자가 아니라 은혜를 나누어 주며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제자가 되기를 예수님께서는 기대하시고 바라시고 또 그렇게 인도해 가시는 거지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어떤 존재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 누리고 행복하고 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한 은혜를 누리고 그렇게 살지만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나를 통해서 이 땅에 한 집에라도 한 사람에게라도 흘러가게 하시고 또 나누어 줄 때마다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긍휼을 베푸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낯선 또 소외된 천대받는 사람들에게도 천국 잔치를 베푸시고 그 천국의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충만케 하기를 원하시고 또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이제 우리 각자 자기 자신을 놓고 말씀 붙잡고 하는 기도하겠습니다. 무슨 기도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 중에 여러분 각자 가슴에는 무슨 말씀이 들리십니까? 나를 위해서도 천국잔치를 베푸신 예수님, 그 은혜가 감동이고 감격이고 또 감사하는 그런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내 손만 꾹 움켜잡고 있지 않게 하시고 이거 나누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나라가 나 때문에 이 땅에 확장되는 일 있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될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실 때마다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고 우리에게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손에서 얼마든지 내어줄 수도 있지만 내게 있는 것을 물으시고 그것을 나누시기를 원하시고 나누어 주라 하십니다. 그러니 배고픈 사람도 배고픈 사람이요, 긍휼한 사람, 불쌍히 여김을 받을 사람들도 그들이지만 이것은 나를 위해서 베푸시고 나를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천국 잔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잔치 자리에서 먹고 배부르고 이렇게 만족해 누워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떡을 세상에 나누어 주며 내 것까지 내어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회복시키고 살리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 십자가의 은혜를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또 함께 감사하며 또 경건연습 훈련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계속해서 좀 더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 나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잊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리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